황희찬 선수는 황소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지난 한해 동안 축구 경기장을 무대로 그의 뛰어난 실력과 활약을 선보였습니다. 그는 울버앰프턴과의 재계약을 통해 2028년까지 팀 내에서 최고 대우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크리스마스의 분위기 속에서 황희찬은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서 게임을 즐기며 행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때 그의 표정은 기쁨과 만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이번 재계약에 따르면 울버 햄프턴은 황희찬에게 기존 몸값의 3배에 달하는 약 15억원에 이르는 주급을 제공하며 이는 그의 우수한 역량과 기술을 인정받은 결과입니다. 울버 햄프턴 클럽은 이 소식을 공식 sns를 통해 황희찬의 골 장면과 그의 사인이 담긴 특별 영상을 게시하며 재계약을 축하했습니다. 이러한 행사는 그가 팀에서 높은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 중 하나입니다.